안녕하세요. 캐나다 투데이입니다. 어느새 한 주의 반환점을 돌아 주말이 보이는 11월 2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공기가 꽤 차갑죠? 하지만 오늘 전해드릴 뉴스의 온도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오늘 방송은 정말 놓치시면 안 됩니다. 미국 대사가 캐나다를 향해 다리를 불태웠다며 작심 발언을 쏟아냈는데 그 수위가 심상치 않습니다. 반면 스웨덴 국왕은 캐나다를 찾아와 새로운 파트너십을 약속했는데요. 그 속내에는 복잡한 셈법이 숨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연방정부와 앨버타주가 추진 중인 초대형 에너지 빅딜, 그리고 경제가 어렵다지만 직원에게 매트리스까지 사주는 꿈의 직장 리스트까지 우리 삶에 직결되는 굵직한 이슈들을 꽉 채워 준비했습니다. 11월 20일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는 칼로 무 자르듯 나눌 수 없다. 미대사, 온타리오주 광고의 초강경 경고입니다. 어제 오타와에서 열린 전국 제조업 컨퍼런스 현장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피트 훅스트라 주캐나다 미국 대사가 온타리오주의 반트럼프 광고에 대해 그야말로 초강경 경고를 날렸기 때문입니다. 온타리오주 정부가 5,400만 달러를 들여 트럼프의 관세 정책을 비판하는 광고를 냈었죠. 훅스트라 대사는 이를 두고 미국 달러로 5,400만 달러라니 정말 큰 돈을 썼다며 농담처럼 비꼬았지만 핵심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캐나다 사람들은 연방 정부와 주 정부가 다르다고 항변하지만 워싱턴에서는 그런 걸 칼로 무 자르듯 구분하지 않는다고 못 박았습니다. 즉, 온타리오주의 행동을 캐나다 전체의 도발로 간주하겠다는 겁니다. 대사는 외국 정부가 미국 대통령을 겨냥해 정치 광고를 하는 건 전례 없는 일이라며 캐나다가 스스로 미국과의 다리를 불태워버렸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심지어 추수감사절 전에 협상이 재개될 가능성은 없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이번 발언은 단순한 불평을 넘어 향후 무역 협상에서 미국이 캐나다를 어떻게 대할지 보여주는 예고편이라 경제계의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대사의 살벌한 경고와는 대조적으로 캐나다는 대서양 건너 유럽에서 따뜻한 환대와 함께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미국이 때리니 유럽과 손잡다 스웨덴 국왕 방문과 전투기 세일즈입니다. 스웨덴의 칼 구스타프 16세 국왕 부부가 캐나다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마크 카니 총리는 국왕과 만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공식 체결했는데요. 핵심 광물과 배터리 그리고 국방 분야에서 혈맹 수준으로 협력하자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전투기입니다. 스웨덴은 이번 방문에 자국 방산 기업 사브를 대동하고 그리펜 전투기 세일즈에 적극 나섰습니다. 묘하게도 캐나다 정부는 현재 미국산 F-35 전투기 구매 계획을 재검토하고 있는 상황이죠. 심지어 스웨덴 사절단은 몬트리올의 봄바디어 공장까지 찾아가 공동 생산 가능성을 타진할 예정입니다. 스웨덴 역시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15% 관세 압박을 받고 있는 처지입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동병상련의 처지인 캐나다와 스웨덴이 서로의 손을 잡으며 경제와 안보의 플랜 B를 가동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다음은 국내 정치권 소식입니다. 세 번째 뉴스는 지지율 경고등 켜진 폴리에브, 변화냐, 뚝심이냐 기로에입니다. 지난 선거에서 마크 카니 현 총리에게 패배한 보수당 피에르 폴리에브 대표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앵거스 리드와 아바커스 데이터의 최신 여론조사에 따르면 폴리에브의 비호감도는 60%로 치솟았고 호감도는 34%에 그쳐 당대표 취임 이후 최악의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흥미로운 분석이 나왔습니다. 아바커스 데이터의 데이비드 콜레토 CEO는 사람들이 이미 마크 카니 총리를 좋아하는데 굳이 카니와 비슷해지려는 보급형 버전을 선택할 이유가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실제로 폴리에브는 현재 고소득층과 3040 세대를 제외한 거의 모든 계층, 특히 여성과 온타리오주 유권자들에게서 외면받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마크 카니 총리에 맞서기 위해선 폴리에브 대표도 스타일을 조금 더 유연하게 바꿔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하지만 폴리에브 대표 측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보수당의 핵심 지지층은 여전히 견고하며 표를 얻기 위해 자신의 원칙이나 스타일을 인위적으로 바꾸지는 않겠다는 이른바 뚝심 전략을 고수하겠다는 겁니다. 과연 이 my way 전략이 등을 돌린 중도층의 마음을 다시 얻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보수당의 딜레마가 될지 내년 1월 전당대회를 앞둔 폴리에브 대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번째 소식은 캐나다 에너지 산업의 지형을 뒤흔들 초대형 뉴스입니다. 네 번째 뉴스는 오타와 앨버타 에너지 빅딜 임박, 파이프라인 줄게, 탄소세 다오입니다. 마크 카니 총리의 연방 정부와 다니엘 스미스의 앨버타주가 일명 그랜드 바겐, 즉 대타협을 목전에 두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연방 정부는 BC주 북부 해안의 유조선, 탱커 금지를 풀어주고 앨버타에서 서부 해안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파이프라인 노던 게이트웨이 2.0 건설을 허용합니다. 그 대가로 앨버타주는 산업용 탄소세를 강화하고 오일샌드 탄소 포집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를 약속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기름길을 열어줄 테니 탄소 배출을 확실히 줄이라는 맞교환입니다. 양측은 이달 말 MOU 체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넘어야 할 산이 첩첩산중입니다. 첫째, 환경단체의 분노입니다. 환경단체 스탠드 어스는 만약 이 파이프라인이 추진된다면 과거 트랜스 마운틴 시위는 어린아이 생일 파티 수준으로 보일 만큼 거대한 저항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마침 현재 BC주 앞바다에서는 화물 바지선이 침몰하는 사고가 진행 중이라 원주민들의 반발 심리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 회의론입니다. 전문가들은 2014년 이전의 영광스러운 오일 붐 시대는 갔다며 민간 기업이 정부를 믿고 수십조 원을 투자할지 미지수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 빅딜이 성사될지 아니면 거대한 정치적 도박으로 끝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앨버타주 다니엘 스미스 주지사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는 앨버타의 실험, 주말엔 돈 내고 수술 받으세요. 유럽식 대 미국식 논쟁입니다. 의사들이 공공의료와 개인 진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이중진료 dual practice 법안을 추진하겠다고 공식화했습니다. 핵심 내용은 이렇습니다. 의사가 공공의료 의무 시간을 채우면 주말 같은 오프 시간에는 돈을 내는 환자나 사보험 환자의 수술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스미스 주지사는 암 수술이나 응급수술 같은 생명과 직결된 분야는 여전히 100% 공공재로 남을 것이라며 방어막을 쳤고 주무장관은 이를 미국식이 아닌 유럽식 의료개혁이라고 포장했습니다. 하지만 의사협회와 야당은 결국 돈 있는 사람만 새치기하는 시스템이 될 것이라며 이미 인력 부족에 시달리는 공공병원에서 의사들이 돈 되는 개인 진료로 빠져나갈 구멍만 만들어주는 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의료비 지출은 늘어나는데 대기 시간은 줄지 않는 딜레마, 과연 앨버타의 실험이 해법이 될지 아니면 의료 민영화의 신호탄이 될지 논란이 뜨겁습니다. 말 많았던 온타리오주의 교육법안 빌 33이 결국 통과됐습니다. 여섯 번째 뉴스는 온타리오 빌 33 아동 및 학생 지원법 통과, 교육청 감사부터 아동보호국 개혁까지입니다. 이 법안은 단순히 교육부 장관의 권한만 강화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온타리오 교육부 장관은 교육청의 재정 감사를 지시할 수 있고 학교 내 경찰 배치 프로그램에 교육청이 의무적으로 협조하도록 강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번에 아동보호국에 대한 감독 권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아동 보호 시스템의 투명성을 높이겠다는 취지입니다. 또한 대학생 자녀를 둔 분들도 주목하셔야 합니다. 주 내각이 대학 등록금뿐만 아니라 각종 부대 비용까지 규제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방만 경영 방지를 내세우지만 교육계는 학교의 자율성 침해라며 반발하고 있어 현장의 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드디어 캐나다 14개 주와 준주가 옐로나이프에서 만나 역사적인 도장을 찍었습니다. 일곱 번째 뉴스는 내부 장벽 무너졌다. 옐로나이프의 결단, 식료품, 술은 제외입니다. 그동안 캐나다는 같은 나라끼리도 물건을 팔 때 복잡한 승인을 받아야 하는 황당한 내부 무역 장벽이 있었는데요. 이번 협정으로 한 주에서 합법적으로 팔리는 물건은 별도 승인 없이 다른 주에서도 바로 팔 수 있게 됐습니다. 라비 칼론 BC주 장관이 빅토리아에서 이 내용을 공식 발표했는데요. 경제 효과만 연간 2천억 달러, GDP를 8% 가까이 올릴 수 있는 대형 호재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식품, 음료, 주류, 동식물은 이번 합의에서 제외됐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캐나다 자영업 연맹 CFIB는 환영하지만 진짜 장벽이 높은 술과 서비스 분야까지 빨리 확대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래도 당장 다음 달부터 공산품 판매 기업들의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경제 지표 하나 짚어드립니다. 여덟 번째 뉴스는 모기지 연체율 2.36%의 추억과 3.95%의 현실입니다. 전국 모기지 연체율이 소폭 하락했다는 소식이 있지만 숫자의 이면을 봐야 합니다. 캐나다 주택 모기지 공사 CMHC 통계를 보면 토론토의 모기지 연체율은 작년 대비 60%나 급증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2020년 7월 5년 고정금리가 평균 2.36%였던 것 기억하시나요? 그런데 올해 7월 갱신금리는 3.95%였습니다. 내년, 내후년에 모기지 갱신을 앞둔 가구가 100만 호가 넘습니다. 수치상으로는 연체율이 안정된 것처럼 보여도 실제 가계가 느끼는 이자 부담의 공포는 이제 시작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경기가 어렵다, 모기지가 오른다 답답한 소식들이 많았는데요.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요? 아홉 번째 뉴스는 매트리스도 사준다. 불경기에도 지갑 여는 신의 직장 100곳입니다. 미디어코프가 선정한 2026년 캐나다 100대 고용주 명단이 발표됐는데 진짜 좋은 회사들은 불황에도 복지를 더 늘렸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사례가 아주 흥미롭습니다. 보험사 매뉴라이프는 난임 치료나 입양 비용으로 연간 최대 2만 달러를 지원합니다. 저출산 시대에 정말 필요한 지원이죠. 금융그룹 데자르댕은 회사가 나오라고 하면 차비는 줘야지라며 출퇴근 교통비나 car sharing 비용으로 200달러를 지급합니다. 가장 재미있는 곳은 회계법인 EY입니다. 연간 1200달러의 웰빙 비용을 주는데 이걸로 테니스 레슨을 받아도 되지만 매트리스를 사도 됩니다. 직원이 푹 자야 일도 잘한다는 건데 정말 센스 있지 않나요? 불경기라고 복지를 줄이는 게 아니라 직원의 잠자리와 가족까지 챙기는 회사들. 여러분의 커리어 계획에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휴식 이야기 나온 김에 여행 정보도 드립니다. 10번째 뉴스는 여행객 주목, 에어캐나다 에미레이트 항공 제휴 2032년까지 연장입니다. 마크 카니 총리의 아랍에미리트 방문에 맞춰 에어캐나다와 에미레이트 항공이 codeshare 공동 운항 협정을 2032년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UAE의 수단 내전 개입 문제로 시끄럽지만 여행객 입장에서는 에어캐나다 티켓으로 에미레이트 항공 연결편을 이용해 중동, 아프리카, 인도 등 더 많은 도시로 편하게 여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항공권 예매하실 때 참고하세요. 다음은 요즘 북미 식품업계의 새로운 유행 소식입니다. 11번째 뉴스는 단백질 비켜, 이제는 섬유질이다. fibermaxxing 열풍입니다. 마트에 가면 온통 고단백 제품뿐이었는데 이제는 섬유질, 파이버가 대세라고 합니다. 펩시코 CEO는 섬유질이 차세대 단백질이 될 것이라고 선언했는데요. 일명 fibermaxxing, 즉 섬유질 최대치로 섭취하기가 유행입니다. 다이어트 약인 위고비 사용자가 늘면서 부작용인 변비를 해결하기 위해 섬유질을 찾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었기 때문이라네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가공식품보다는 과일이나 채소 같은 자연식품으로 섭취하는 게 좋고 갑자기 많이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찰 수 있으니 주의하라고 조언합니다. 마지막으로 IT 소식입니다. 12번째 뉴스는 AI, 이제는 검색이 아니라 행동이다. Agentic AI 시대입니다. 챗GPT 같은 AI가 말 잘하는 비서였다면 이제는 일 잘하는 직원이 옵니다. MIT와 보스턴 컨설팅 그룹 보고서는 이를 agentic AI라고 정의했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찾아주는 걸 넘어 내 의료비 영수증 싹 정리해서 보험 청구해줘라거나 스팸 메일 알아서 차단하고 중요 메일만 답장 써놔라고 시키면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AI입니다. 심지어 개인 경호원처럼 내 정보를 지켜주는 역할까지 한다고 하니 AI가 우리 삶의 주도권을 어디까지 가져갈지 기대와 우려가 교차합니다.
오늘 뉴스를 정리하면서 마음 한구석이 조금 무거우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미국과의 무역 갈등, 의료 시스템의 변화, 그리고 여전히 높은 모기지 금리까지. 마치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거대한 파도가 몰려오는 느낌이 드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날씨를 바꿀 수는 없어도 오늘 입을 옷은 고를 수 있죠. 미국의 제26대 대통령 시어도어 루스벨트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Do what you can, with what you have, where you are.
당신이 있는 그곳에서 당신이 가진 것을 가지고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세상이 아무리 시끄럽고 불확실해 보여도 결국 내 삶을 지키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건 거창한 걱정이 아니라 오늘 내 자리에서 묵묵히 해내는 작은 실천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이 현명한 실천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캐나다 투데이를 만드는 가장 큰 힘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 더 알차고 깊이 있는 뉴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